민감하고 예민한 피부를 근본부터 챙겨서 아름답고 건강한 피부로 만들 수 있는 피부 건강, 장 건강, 기초 영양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유산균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짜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위시헬씨의 진정피부 백억 유산균이라는 제품이에요. 기존에는 피부엔진이라는 이름으로 마켓컬리 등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제품이에요. 그 인기에 힘입어서 많은 사람들의 니즈를 반영해서 업그레이드 리뉴얼된 제품이에요.
식물유래 성분인 유산균을 잘 보관할 수 있도록 전용 용기를 사용해서 냉장 보관해야 하는 불편함 없이 실온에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편리해요. 또 이렇게 스틱이 아니라 캡슐 형태로 간편하게 물 한 모금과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섭취 방법도 편리해요.
기존에 스틱포로 되어 있는 유산균들은 양치를 한 후에 섭취하기가 어려웠는데 캡슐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양치 후에 자기 전에 섭취하기도 너무너무 편리해요. 이 제품은 천구백이십사 년 덴마크에서 설립된 안전성과 우수성을 인정받은 세계 삼 대 유산균 기업인 듀폰 다니스코사의 유산균으로 퀄리티가 매우 높은 제품이에요. 주 원료인 비오틴, 부원료인 신바이오틱스, 유산균 대사산물까지 함유되어 있어서 장 건강을 제대로 케어할 수 있어요. 풍성한 영양과 대사작용을 하는 비오틴이 일 일 영양성분 기준치 대비 무려 삼백 퍼센트나 들어있다고 하니까 엄청나죠, 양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풍성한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어서 토탈 케어가 가능해요. 또 인체 적용 시험으로 안정성과 기능성을 모두 인정받은 믿을 수 있는 제품인데요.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받은 피부 면역 프로바이오틱스 사케 유산균으로 보장균 수가 백억 씨에프유라고 해요. 그리고 면역 과민 반응에 대한 피부 상태를 개선해준다고 인정받았어요. 그리고 기능성 원료인 사케이 인체 적용 시험 결과 민감성 피부 상태 지수가 개선된 점도 확인되었어요. 일교차가 심한 지금 같은 환절기, 그리고 건조하고 수분감이 부족해서 아주 푸석푸석한 피부 고민이 있을 때 속부터 아주 꽉 채워주는 유산균으로 아주 촉촉하게 관리할 수 있는 기특한 제품이에요.
고단한 하루를 보내고 지쳐있는 피부를 위해 잠들기 전 수분 보충하고 싶을 때 섭취해주면 딱 좋아요. 침대 주변에 두고 자기 전에 까먹지 말고 꼭 섭취해줘서 관리하기 약속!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